저는 이리나입니다. 우크라이나 키예프에서 왔어요. 한국에 온 지 이제 1년 반 정도 됐는데요. 남편 준호 씨를 만나서 결혼하고 이제 한국이 제 집이 됐어요. 그런데 오늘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추석이라는 명절을 보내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엄청 떨려요. 시어머니가 이틀 전부터 전화하셨어요.
이리나, 편한 옷 가져와. 일 많이 할 거야.
저는 그때 몰랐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렇게 일찍 일어난 적 없는데. 시댁 가는 차 안에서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우리 왜 이렇게 일찍 가?
남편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어머니 혼자 준비하시면 너무 힘드시잖아.
그 순간 알았어요. 오늘 정말 긴 하루가 될 거라는 걸. 시댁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부엌에서 이미 불이 켜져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이미 일하고 계셨어요.
왔니? 어서 와. 이리나.
그 따뜻한 목소리에 긴장이 조금 풀렸어요. 근데 부엌을 보는 순간 눈이 커졌어요. 재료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았어요.
이게 다 뭐예요?
시어머니가 설명해 주셨어요.
이건 전 부칠 거고, 이건 나물이고, 저건 갈비찜.
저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하나도 모르겠는데? 시누이 언니가 옆에서 말했어요.
이리나, 괜찮아. 나도 처음엔 하나도 몰랐어.
그 말이 조금 위로가 됐어요. 첫 번째 미션, 송편 빚기였어요. 시어머니가 반죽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리나, 이거 해볼래? 어렵지 않아.
저는 우크라이나에서 바레니키 만들어 봤으니까 자신 있었어요. 근데 송편은 완전히 달랐어요. 모양을 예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제가 만든 송편은 자꾸 터지거나 이상한 모양이 됐어요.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고 천천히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접어.
몇 번 실패하고 나서 드디어 하나 제대로 만들었어요. 시아버지가 지나가다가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오, 이리나 솜씨 좋은데?
그 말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2시간 동안 송편을 빚었는데 제 손은 아팠지만 마음은 따뜻했어요. 다 같이 둘러앉아서 똑같은 일을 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았어요. 시누이 언니가 물어봤어요.
우크라이나에도 이런 명절 있어?
저는 대답했어요.
네, 부활절이랑 크리스마스 때 가족들 다 모여요.
시어머니가 관심 있게 들으셨어요.
거기선 무슨 음식 만들어?
우크라이나 음식 이야기를 했더니 다들 신기해하셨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일하니까 시간이 빨리 지나갔어요.
점심때쯤 되니까 부엌이 정말 전쟁터가 됐어요. 전 부치는 냄새, 고기 익는 냄새, 나물 볶는 냄새. 모든 냄새가 섞여서 집안 가득 퍼졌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이리나, 이거 맛 좀 봐줄래?
동그랑땡을 하나 주셨어요. 입에 넣는 순간 정말 맛있었어요.
어머니, 이거 정말 맛있어요.
시어머니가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좋아하니까 다행이다.
그때 느꼈어요. 시어머니가 제 입맛도 생각하고 계셨다는 걸. 오후 2시쯤 드디어 차례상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큰 상에 음식들을 하나하나 올렸어요. 시아버지가 설명해 주셨어요.
이게 우리 조상님들께 드리는 거야.
저는 조금 긴장됐어요. 이건 정말 중요한 의식이니까. 음식 위치도 정해져 있었어요.
과일은 이쪽, 저는 저쪽.
우크라이나 정교회에서도 비슷한 게 있어서 이해는 됐어요. 하지만 이렇게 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건 처음 봤어요. 상을 다 차리고 나니까 정말 아름다웠어요. 여러 가지 색깔의 음식들이 정성스럽게 놓여 있었어요. 가족들이 모두 모였어요. 시아버지가 절을 하셨고 우리도 따라서 절을 했어요. 저도 남편이 가르쳐준 대로 천천히 절을 했어요. 그 순간이 정말 신성하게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이 조상을 기억하는 방식이구나. 차례가 끝나고 나서 드디어 다 같이 밥을 먹었어요. 와, 이 많은 음식을 준비하느라 아침부터 일했는데 이제야 먹을 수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제 앞에 계속 음식을 놓아주셨어요.
이리나, 이것도 먹어봐. 저것도.
남편이 말했어요.
엄마, 이리나 배 터지겠어요.
다들 웃었어요. 식탁에 앉아서 먹으면서 저는 가족들을 봤어요. 시아버지는 남편이랑 이야기하고 계시고, 시어머니는 시누이 언니 아이들한테 음식 먹이고 계시고, 시누이 언니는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고, 이 순간이 참 좋았어요. 모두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저녁이 되니까 남편 삼촌, 고모님 가족들도 오셨어요. 집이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아이들은 뛰어다니고 어른들은 이야기하고, 우크라이나에서 크리스마스 때 느꼈던 그 분위기랑 비슷했어요. 고모님이 저한테 한복을 가져오셨어요.
이리나, 이거 입어볼래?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 입어도 돼요?
고모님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당연하지.
이제 우리 가족인데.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한복을 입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시누이 언니가 도와줬어요.
여기 이렇게 묶고 저기 이렇게 하고.
거울을 봤을 때 저는 저를 못 알아봤어요. 정말 한국 사람처럼 보였어요. 시어머니가 제 모습을 보시고는 눈물이 글썽하셨어요.
이리나, 정말 예쁘다. 우리 며느리 정말 예뻐.
그 순간 저도 울컥했어요. 가족들이 다 같이 사진을 찍었어요. 저도 그 안에 있었어요. 한복을 입고 한국 가족들 사이에서 이게 진짜 내 가족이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밤이 되니까 마당에서 모닥불을 피웠어요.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야기도 하고 아이들은 풍등을 날렸어요. 하늘에 떠 있는 풍등을 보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1년 반 전 저는 우크라이나를 떠나서 한국에 왔어요. 모든 게 낯설고 무서웠어요. 언어도 몰랐고 음식도 달랐고 문화도 완전히 달랐어요. 하지만 오늘 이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가족이라는 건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거라는 걸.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아주실 때, 시아버지가 제가 만든 송편을 칭찬해 주실 때, 시누이 언니가 저를 동생처럼 대해줄 때, 그리고 남편이 제 옆에서 통역해주고 웃어줄 때, 저는 이미 이 가족의 일부가 되어 있었어요. 남편이 물었어요.
이리나 힘들지 않았어?
저는 대답했어요.
힘들었어. 근데 행복했어.
정말 그랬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고 땀 흘리고 손도 아프고. 하지만 이 모든 게 사랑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였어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일하고 함께 먹고 함께 웃으면서. 집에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봤어요. 보름달이 떠 있었어요. 정말 크고 밝은 달. 남편이 말했어요.
추석달이 제일 예쁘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크라이나에 있는 제 가족들이 생각났어요. 엄마, 아빠, 동생. 그들도 지금 어디선가 이 달을 보고 있겠죠. 그리고 알 거예요. 제가 여기서 행복하다는 걸. 새로운 가족을 만났고 그들이 저를 진심으로 받아준다는 걸. 시어머니가 작별 인사하실 때 말씀하셨어요.
이리나, 오늘 고생 많았어. 다음 명절 때도 또 보자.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네, 어머니. 다음엔 제가 더 잘할게요.
시어머니가 제 볼에 뽀뽀를 해주셨어요.
넌 이미 잘하고 있어. 우리 가족이 돼줘서 고마워.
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 집에 도착해서 침대에 누웠을 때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가벼웠어요. 저는 오늘 배웠어요. 추석이라는 명절이 단순히 음식을 만들고 절하는 날이 아니라는 걸. 이건 가족이 모여서 사랑을 확인하는 날이라는 걸. 서로 힘들어도 함께하고 함께 웃고 함께 기억하는 날. 우크라이나에서 온 저도 이제 그 일부가 됐어요. 남편이 물었어요.
내년 추석도 같이 갈 거지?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이제 나도 한국 며느리인 걸.
그리고 혼자 생각했어요. 진짜 가족이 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같은 피를 나눴다고 가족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같은 시간을 보내고 같은 밥을 먹고 같은 기억을 만들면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오늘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고 송편 빚는 법을 알려주실 때 그건 단순히 음식 만드는 법이 아니었어요. 이 가족의 전통을, 사랑을, 역사를 제게 전해주시는 거였어요.
이제 넌 우리 가족이야. 이걸 기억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의미를 이해했어요. 그리고 받아들였어요. 다음 추석엔 제가 시어머니를 도와서 더 많은 음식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제 아이들에게도 알려줄 거예요. 이게 우리 가족의 방식이라고. 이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창밖으로 보름달이 보여요. 우크라이나에도 한국에도 뜨는 같은 달. 그 달빛 아래에서 저는 깨달았어요. 집이라는 건 장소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지금 여기가 제 집이에요. 이 사람들이 제 가족이에요. 추석을 보내면서 힘들었지만 저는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 들었거든요. 우크라이나에서 온 며느리 이리나. 이제는 그냥 이리나가 아니라 이 집 며느리 이리나. 이 가족의 이리나. 그리고 그게 저는 너무 자랑스러워요. 오늘 하루가 힘들었지만 이 경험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명절이었어요. 처음으로 한국 가족의 일원이 됐다고 느낀 날. 처음으로 진짜 사랑받는다고 느낀 날. 감사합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 저를 딸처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누이 언니. 저를 동생처럼 대해주셔서. 그리고 감사합니다. 준호. 저를 이 아름다운 가족에게 데려와줘서. 이제 저는 알아요. 가족이 뭔지.
사랑이 뭔지, 그리고 집이 뭔지. 이게 바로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것들이에요. 내년 추석이 벌써 기다려져요. 그때는 제가 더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거예요. 더 예쁜 송편도 빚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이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알거든요. 여기가 제 자리라는 걸. 여기가 제 가족이라는 걸. 안녕하세요. 저는 이리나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온 한국 며느리. 그리고 이제는 자랑스러운 이 가족의 일원입니다.